9과 면접 보러 가기로 했어. 본문 1.
함께 일할 사람을 구합니다. 우리 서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학생을 구합니다. 위치, 문화대역에서 걸어서 5분. 근무 시간, 오후 5시에서 10시, 일요일 휴무. 급여, 시급 4,000원. 연락처, 354-8877. 6개월 이상 일할 수 있는 대학생 누구나 가능합니다. 휴학생이면 더욱 좋습니다. 여보세요? 거기 우리 서점이죠?
네, 맞습니다. 무슨 일로 전화하셨습니까?
아르바이트 광고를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실례지만 지금 대학생이신가요?
네, 문화대학교에 다닙니다.
그래요. 그럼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더 좋겠어요. 오후에 면접 보러 올 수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그럼 올 때 이력서를 가지고 오세요. 본문 2. 소영아, 이번 방학에 해외 봉사활동에 참가할 학생을 모집하는데 같이 신청할래?
좋은 기회인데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무슨 일 있니?
방학 동안 아르바이트를 해야 될 것 같아. 지난번에는 장학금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못 받을 것 같거든.
아르바이트는 구했어? 학교 앞 서점에서 아르바이트 학생을 구하는 광고를 봤는데 한번 가봐.
그렇지 않아도 오늘 그 서점에 면접 보러 가기로 했어.
그래? 몇 시에 면접 보니?
5시까지 서점에 가기로 했어.
그럼 면접 잘 보고 끝나면 연락해. 같이 저녁 먹자.
알았어. 금방 끝날 거야. 끝나면 바로 전화할게. 4. 잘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후에 전화드린 학생이에요.
네, 여기 좀 앉으세요. 이력서 가지고 왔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지금 대학교에 다니고 있네요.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네, 백화점에서 물건 파는 일을 해봤고 식당에서 일해본 적도 있습니다. 식당에서는 6개월 정도 일했습니다.
그렇군요. 평일에는 오후 4시부터 밤 11시까지, 주말에는 오전 11시부터 밤 11시까지 일할 사람이 필요한데 언제가 괜찮아요?
지금 4학년이라서 수업이 많이 없으니까 평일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럼 연락처를 여기에 좀 써주세요. 급여는 1시간에 3,500원이고 3개월 이상 근무하면 4,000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밤에는 손님이 많아서 일이 힘들 텐데 괜찮겠어요?
괜찮습니다.
오후에 한 사람이 더 면접을 보러 오기로 했어요. 그 사람을 만나보고 오늘 저녁에 연락해 줄게요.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후에 전화 드린 학생이에요.
네, 여기 좀 앉으세요. 이력서 가지고 왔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지금 대학교에 다니고 있네요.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네, 백화점에서 물건 파는 일을 해봤고 식당에서 일해본 적도 있습니다. 식당에서는 6개월 정도 일했습니다.
그렇군요. 평일에는 오후 4시부터 밤 11시까지, 주말에는 오전 11시부터 밤 11시까지 일할 사람이 필요한데 언제가 괜찮아요?
지금 4학년이라서 수업이 많이 없으니까 평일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럼 연락처를 여기에 좀 써주세요. 급여는 1시간에 3,500원이고 3개월 이상 근무하면 4,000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밤에는 손님이 많아서 일이 힘들 텐데 괜찮겠어요?
괜찮습니다.
오후에 한 사람이 더 면접을 보러 오기로 했어요. 그 사람을 만나보고 오늘 저녁에 연락해 줄게요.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